자, 최근 혼외자 논란이 불거진 이 배우 정우성 씨가요, 처음으로 직접 입장을 어, 밝혔습니다. 그 내용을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까요? 안진용 기자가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예.
이 혼외자 논란이 불거진 이후에 정우성 씨가 소속사를 통해서 입장을 밝혔지만 직접 얘기한 적은 없었죠. 바로 어제 열린 청룡 영화상에 참석해서 본인의 입장을 냈습니다.
네. 네.
최다 관객상 시상자로 먼저 나왔습니다. 근데 이미 서울의 봄이 천삼백만 원으로 수상이 당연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정우성 씨가 말할 수 있는 이 바탕을 깔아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여기서 정우성 씨는 저의 사적인 일이 영화의 오점으로 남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다고 얘기했고요.
음.
그리고 이 혼외자 논란에 대해서는 모든 질책은 제가 받고 안고 가겠다.
음.
아버지로서 아들에 대한 아, 책임을 끝까지 지겠다고 했는데 앞서 소속사를 통한 입장을 낼 때는 최선을 다하겠다는 반응이었는데 이번에는 책임이라는 단어를 직접 쓰면서 이 상황에 대해서 본인의 입장을 처음 낸 겁니다.
예. 아. 아, 책임이란 단어를 썼다. 여기에 방점을 찍으신 것 같은데 일단 그 정우성 씨의 이런 뭐 책임 얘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중들의 좀 반응을 좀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무책임한 행동이라는 비판과 함께 아, 정면 돌파, 용기를 응원해야 한다 이런 시선도 있다는데 좀 반응들을 좀 설명해 주세요.
일단 어제 현장에서는 이 발언 직후에 박수가 나왔는데 실질적인 대중들의 반응은 온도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요? 아, 예.
일단 이 맘카페를 중심으로 해서 자신의 아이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건 당연한데 그걸 이렇게 선언적으로 얘기하는 것 자체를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과 함께 그리고 이 책임의 범위를 얘기했습니다.
음. 네. 음. 예.
왜냐하면은 단순한 경제적 책임을 얘기하는 건지 앞서서 정우성 씨가 계속 친구 같은 아빠가 되고 싶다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렇다면 정서적인 보살핌까지 포함이 된 것인지 그 범위가 애매하다는 거죠.
음. 네. 음. 음.
반면 오히려 더 정우성 씨를 옹호하는 입장도 있었는데 일단 더 이상 피하지 않고 원래 이 영화장에는 본인이 나오기로 돼 있었죠.
음.
여기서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나와서 얘기를 했다는 거.
예. 음.
그리고 본인이 정면 돌파를 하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충분히 그 입장을 헤아려 줄 필요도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하지만 이게 공식적인 자리죠.
음.
여기에서 사적인 얘기라는 것이 과연 옳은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견이 분분합니다.
의견이 분분하다고 지금 안진용 기자가 얘기를 하셨는데 설 변호사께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까? 책임을 진다는 얘기가 그냥 돈만 책임진다는 거라고 해석을 해야 되나요? 어떻게?
저는 뭐 그렇게까지 뭐 이거 양육비만 부담하겠다라는 것은 아니라고 보여요.
아,
아들 아, 앞으로 면접교섭권이라든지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구체적으로 이행을 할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예, 예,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이제 우리가 진짜 할 것은 그냥 하는 거 봐야 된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요.
아,
어저께 저는 정, 정우성 씨가 아, 이 대중 앞에 서기가 쉽지는 않았을 텐데 일단 나와서 어떤 본인의 어떤 의사를 직접적으로 밝힌 부분까지는 저는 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오늘 뭐 나경원 의원이 이 정우성 씨와 같은 어떤 상황을 보고 등록 동거혼을 도입을 하자.
음, 음,
이제 프랑스에서 같이 저는 그런 부분, 그러니까 동거혼.
잠시만, 등록, 동거.
예, 이게 프랑스에서 이미 시행을 했던 제도인데 오히려 이런 부분을 통해서 지금까지의 어떤 비혼 가정 이런 부분들이 약간 음지에 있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음.
이걸 양지화, 양성화시켜서 오히려 가족의 형태를 다양화해보자는 뜻에서 저는 어, 정우성 씨의 이번 어, 상황이 오히려 제도권에, 제도적으로 좀 뒷받침돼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 예. 음. 예.
근데 사실은 저게 만약에 양육자의 그 의무가 생기려면 인지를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정우성 씨가 엄마는 본인이 출산하기 때문에 인지 과정 없이 내 친자가 되지만 현행법상 아빠의 경우에는 내 아들이다, 내, 내 자녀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인지 절차를 거쳐야 되거든요.
네네. 네. 그 본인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그것도 가지고 안 됩니까?
그건 상관, 법률적으로다가는 어떤 또 법률 행위가 있어야 돼요.
어, 상관없습니까?
그러니까 인지 과정을 거쳐서 내 아이가 돼야지만 법률상 양육 의무가 생기는 거라서 아마 그런 걸 통틀어서 말씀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 예. 네. 알겠습니다.